색깔씩 보이는 게 진짜.
와, 가을이야.
Is this yes?
주리 주리 언니 동생.
<laughs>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인찬이는요? 나혜민. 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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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금 완전 고양이 같아.
아, 누가 이거 하늘에서 껌이 내려왔는데요?
<laughs>
네, 맞아요.
감사합니다. Let's go.
그래, 우리 그럼 사진 찍어줘.
Let's go.
Let's go 도리.
Let's go 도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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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도리. 정말 시끄럽다.
그럴 거면 아예 그냥 제로로 하면 안 돼?
제로 혐오에 좀 멈춰봐.
얘는 저칼로리래.
제로 혐오 멈춰주세요.
그럼 얘를 제로로.
말해주세요.
나 주리 살 만에 이렇게 들어갈 거야. <laughs> 이렇게 나는 마음 먹었어.
아, 진짜?
어.
저의 이미지가 어떻다고 생각하셨다고요?
어, K 장녀 같아요.
어?
왜냐면은 엄청 어, 나 아까 뭐라 말했지?
아, 아. 어른스러워.
아, 어른스럽고.
그거 속상한 거
완전 어른스럽고 그리고 주변 사람도 잘 챙기고 그리고 똑 부러지고 그래가지고 저는 K 장녀인 줄 알았습니다.
어. 어. 음. 아, 진짜요?
네.
저를 맨날 아가라고 놀리는 김률희, 함스란, 김은재, 정민 선생님 들, 들으셨죠? 아, 최지 선생님도요?
진짜 웃기다. 진짜 웃기다.
자, 주리는 어른스럽다. 이만 끝.
어른스럽다. 네.
했습니다! 와, 멋지다. 근데 이불은 어디 있나요?
빨아!
우림 씨 왜 이러고 계세요?
아니, 나 양말이.
아, 여기 주리 언니 침대여가지고.
나 양말이 긴 친구야.
네.
밖에서 맨날 하루 종일 양말 신는 거 어쩔 수
아씨.
아니, 이거 봐. 나 양, 야, 난
없어요.
혐오.
양말이 이건데 어떻게 신고 다녀, 계속.
잘라.
아씨. 아유, 진짜.
아,
진짜 맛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뭐, 뭐, 자기가 치킨 놀자리는 이제.
어, 잘 먹겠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
아.
너무 정갈해.
그니까 너무 속 시원해.
약간 이렇게 먹어요.
Good.
그.
성시경이 아는 물 조금 넣는 거라 했어.
성시경이?
이거 먹으면 나랑 리더장 하는 거다.
인생 하는 거다, 나랑.
이거 너. 다 한국 사람이에요.
아, 오케이.
미경이는 오늘도
좋아요. 벌칙에 걸렸다. 근데 나 지금 우리 팀장님.
음.
공대 감아줄게.
근데 원래 그런 거예요?
어, 원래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근데 나
아니, 진짜 주먹밥 같아.
팔만 잘린 거야.
아.
그 나중에 안 거지.
케이크 먹을 때 애들은 잘 먹어.
맞죠?
쉬어 잔다. 안녕. 지금 몇 시죠?
지금 몇 시지? 다섯 시 넘었나?
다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안녕. 이게 뭐야. 고맙습니다. 뚜루. 우와. 우와, 멋지다. 이걸 아시는지요? 야채 타임, 케첩 필수. 오, 예쁘다.
어, 디토다, 디토.
근데 물만두만큼 부었어. <laughs> 어제 치킨 라면 먹고 잤어. 아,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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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혹시 잘 주무셨어요?
어.
어제 제 팔에 뽀뽀하셔서 같이 자면 위험할 것 같아서 걱정했는데.
아, 가만 안 두려고 했는데.
근데 우리 다른 방, <laughs> 다른 방에서 자게 돼서 너무 다행이에요.
진짜 감사한 줄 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Lord. 우다다다다. <laughs> 한 번 더. <laughs> 이승호. <laughs> 나 진짜 무서워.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지금 우린이 무게 균형이 안 맞아가지고 빠질 뻔하긴 했어.
여름이었다. 아니, 가을이었다. 안녕.
안녕. 울긋불긋한 가을.
어? <laughs> 초록초록한데? <laughs> 정말요?
바삭바삭이 기분이 좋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오른쪽을 오른쪽을 밟으면 왼쪽도 또 똑같은 바삭함을 느껴져요. 그래서 이렇게
귀여워.
이렇게.
와, 멋지다.
멋지대요.
어. 슉슉슉슉.
어, 파인애플이다.
무르익었네, 파인애플이.
여러분 힘드세요?
그래. 얍, 얍, 얍.
네?
즐거워요.
네? <laughs>
How are you, ski?
그냥, 그냥 욕하고 싶어서 스키 붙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스키.
여기는 행복의 밭이야. 아, 정말 눈물겨운 현장이네요. 하나, 둘, 시작! 오시시. <laughs> 찐빵울이다.
생겼네.
개나리?
시월에, 시월에 핀 개나리예요. 아니, 이거 왜 가져왔냐고요? 나 진짜 무슨 시나몬인 줄 알았잖아. <laughs> 아니, 왜 가져오는데?
예.
내려.
저 푸른 초원이에
<laughs> 자풀.
음이 왜 저러는 거야?
금용.
헐, 뭐지? 메롱. <laughs> 야호.
현타 와요. 실화입니까?
아니, 나 궁금한 게 이게 뭐야?
난 궁금한 게 이거 사이즈 뭐야? <laughs> 이렇게. 음빠 음빠. 오, 브라키오사우루스 같아.
아, 진짜. 진짜.
히야. 히야. 여기 와보세요. 언니 편해 보이네. <laughs> 예뻐요. 가을이 와.
언니 눈에서 레이저 나와요. <laughs> 아니 진짜 눈에서 레이저 나와.
방울 아저씨. 와, 진짜 잘 만든다. 나 한 번 더 해주세요.
와, 아이스크림 겁나 맛있다.
아이씨, 감성 좀. 옛날 옛날에 핑크 공주가 살았어요. 저주에 걸렸어요. 그러고 평생 걸렸답니다. <laughs> 우와, 너무 크지? 사장님, 이거 얼마예요?
네.
<laughs> 네.
이거요? 오천 원이에요.
아, 진짜요? 저 칠천팔백 원 주고 샀는데.
아니요, 그냥, 그냥 가져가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쁘니까 드릴게요.
아, 어, 뭐야. 감사합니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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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laughs> 역시 너무 예뻐. 너무 예뻐요.
아, 그래, 의식하지 마.
정. 오. Girls bring the boys out.
나 소녀시대야.
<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잡지 촬영 현장에 나와 계시는 주리 씨.
아, 제가요? 아, 저 소감은 어, 제가 무슨 촬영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네, 소감이 어떠세요?
오늘 헤어핀 광고 촬영이라고 들었어요.
저는 아, 아 정말요? 아, 저는 언제나 최선을 다하는 프로페셔널 뭐 마더이기 때문에 잘한 것 같습니다.
음, 어.
아, 진짜 너무 킹받아. 너무 킹받아. 진짜 너무 킹받아요.
아, 너무 지니 따라하는 촬영.
진짜 진짜 세상에서 제일 킹받아.
아, 순간적으로.
오늘의 소감 말해주세요.
재밌었다.
재밌었다.
내일 출근한다.
내일 출근한다.
예쁘다.
기쁘다.